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베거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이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베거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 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 큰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저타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특공대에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무슨 일? 레이너! 없애이야 어, 나쁘지 않은데. 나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이웃 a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say, you say, 저 o u sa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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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남자답게 아. 맹스그 얼굴을 보고 있으려 부모님 따로 부숴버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다들 어디 있지? 자 남자답게 책정 정비 오하이 어디 드러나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가족들이 이웃들이 <laughs> 미흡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나만 믿어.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 볼까. 나쁘지 않은데. 백공대 나가시라고. 아! 나쁘지 않은데. 아! 말해보라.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지. 아! 나만믿다 자, 나라시다. 나라시다. 나나다나지 않은데. 나가신다 나라시다. 나공대다나가신다나쁘지않나데시다나답게다 나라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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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공대 나라시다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자. 움직여, 어디 들어나 볼까? 특공대에 나가신다면 유령이 사퇴해 하는데. 자, 남자답게 어머니 멕스코천보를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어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못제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아자위는데 남자는 자세히 말해 보는 남니다라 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